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이일 수요일 로중입니다. 나의 계명을 간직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살 것이다. 나의 지시를 너의 눈동자같이 지켜라. 잠언 칠 장 일 절. 여러분 가운데서 현명하고 영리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는 온유와 지혜 가운데서 자기 일을 하여 자신의 선한 변화를 나타낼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 절. 주님의 길로 올바르게 나아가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요 며칠 사이 매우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삼십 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더운 날씨 가운데 우리 로중을 함께 하는 서로 공동체 자매 형제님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새벽에 함께 묵상할 로중 말씀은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그 야고보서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에 의해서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강조하지 않고 행위를 강조한다. 이제 이런 좀 오해를 받은 거죠. 실제로 야고보서를 쭉 읽어보면 행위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할 정도로 선한 행동, 선한 행위하는 것을 강조하는 서신서입니다. 오늘 말씀도 현명하고 영리한 사람이 누구냐라는 질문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그런 사람은 착한 행동을 해서 그 행실을 나타내 보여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보다 착한 행실이 더 중요하다. 야고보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 근데 종교개혁 이후 시대에 많은 신학자들이 이 사도 바울과 야고보의 관계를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가 말하는 지혜, 이 행함이 바울이 말하는 성령의 작용의 결과로서 주어지는 삶의 변화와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성령을 따라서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의 결과가 우리의 육체적 잘못들, 그러니까 잘못된 행실들을 바로잡는 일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야고보가 한 이야기와 크게 다르지 않은 말을 사도 바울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야고보를 읽다가 이런 오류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더 중요한 거냐, 행함이 더 중요한 거냐. 근데 이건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마르틴 루터가 살던 오백 년 전 유럽 사회에는 로마 가톨릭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이었죠. 근데 이때 당시에 로마 가톨릭의 교리는 행동을 훨씬 더 강조를 했습니다. 연보해야 되고 성지 순례를 해야 되고 어떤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사는 그 삶이 구원과 연결되어 있다고 가르친 거예요. 마르틴 루터는 그게 너무 심하니까 아니다. 이런 행동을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헌금 많이 해야 구원받는 게 아니라 믿어야 구원받는 거다라는 걸 강조한 거죠. 근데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상황은 어떤가요? 행위를 굉장히 소외시킵니다. 믿기만 하면 돼. 믿으면 영혼 구원받아. 이게 상당히 강조되고 있잖아요. 이런 현실 속에서는 또 행함이 강조될 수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믿음과 행함은 상호 보완적인 거고 함께 가야 되는 거지, 둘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하냐, 둘 중에 뭐를 붙잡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행함이냐 믿음이냐, 이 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믿음의 결과가 행함이라는 걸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을 새한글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낭독은 민대홍 목사가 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십 장. 어느 날 예수님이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좋은 소식을 알리고 계실 때 일어난 일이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원로들과 함께 들이닥쳤다. 그리고 예수님께 따지면서 말했다. 우리에게 말해보시오. 당신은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이런 권리를 당신에게 준 이가 누구요? 예수님이 그들한테 대답하셨다. 당신들에게 나도 한 말씀을 좀 물어볼 테니 나에게 대답해 보시오. 요한의 세례가 비롯된 것은 하늘에서요, 사람에게서요? 그들은 서로 의견을 나누며 말했다. 하늘에서 비롯됐다고 대답하면 그가 이렇게 말할 텐데요. 무엇 때문에 요한을 믿지 않았소? 사람에게서 비롯됐다고 대답하면 백성이 우리 모두를 돌로 쳐 죽일 겁니다. 그들은 요한을 예언자로 굳게 믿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비롯된 것인지 알지 못한다고 대답했다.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도 무슨 권리로 이런 일을 하는지 당신들에게 말하지 않겠소. 예수님이 백성한테 이런 비유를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어떤 사람이 포도밭을 일구었어요. 그 포도밭을 농부들에게 빌려주었어요. 그리고 먼 길을 떠났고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때가 되어 그 사람이 농부들한테 종을 보냈어요. 농부들이 자기에게 포도밭 열매 얼마를 바치게 하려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농부들은 그 종을 매질한 뒤에 빈손으로 되돌려 보냈어요. 그래서 주인은 다른 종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농부들은 그 종도 매질하고 모욕을 주어서 빈손으로 되돌려 보냈어요. 주인이 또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냈어요. 그러나 농부들은 이 종마저도 피가 나도록 때려서 내쫓았어요. 그래서 포도밭 주인이 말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내야겠다. 아마도 그들이 이 아이는 존중하겠지? 그러나 그 아들을 보고서 농부들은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말했어요. 이는 상속자다. 그를 죽여버리자. 그래서 그가 물려받을 유산이 우리 차지가 되도록 하자. 그러고는 농부들이 그 아들을 포도밭 밖으로 내쫓아 죽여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포도밭 임자가 농부들을 어떻게 할까요? 가서 이 농부들을 없애버리고 그 포도밭을 다른 사람에게 맡길 겁니다. 사람들이 듣고서는 그런 일은 절대 없어야 합니다 하고 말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빤히 들여다보시고는 말씀하셨다. 그럼 성경에 이렇게 적혀 있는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집 짓는 사람들이 내버린 돌, 바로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바로 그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마다 모두 산산조각이 날 겁니다. 이 돌이 누구 위에 떨어지든 그 사람을 으깨어 가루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은 손을 써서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했다. 하지만 백성을 두려워했다. 이 비유를 자기를 들으라고 말씀하신 줄 알아차렸기 때문이다.
그들은 곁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스스로 올바른 척하는 스파이들을 보냈다. 예수님의 말씀에서 빌미를 잡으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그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한에 넘겨주려고 했다. 스파이들이 예수님께 여쭈었다. 선생님, 우리가 알기로 선생님은 바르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십니다. 또 겉모습 보고 봐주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카이사르에게 세금을 바쳐도 괜찮은가요? 괜찮지 않은가요? 예수님은 그들의 나쁜 꾀를 알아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데나리온 하나를 보여주시오. 거기에 누구의 모습과 글이 새겨져 있소? 그들이 대답했다. 카이사르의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들한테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카이사르의 것은 카이사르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리시오. 그들은 백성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서 빌미를 잡을 수 없었다. 도리어 그 대답에 경탄하여 아무런 대꾸도 못했다. 사두개파 사람들 가운데 몇 명이 다가왔다. 그들은 부활이 없다고 반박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파고들어 여쭈었다. 선생님, 모세는 우리에게 이렇게 써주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형제가 죽었는데 아내가 있었다고 합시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 자식은 없었다고 합시다. 그럴 때는 죽은 사람의 형제가 그 여자를 맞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죽은 형제를 위해 후손을 꼭 낳아주어 대를 잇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다고 합시다. 첫째가 아내를 맞았지만 자식이 없이 죽었습니다. 둘째도 그 여자를 맞아들였습니다. 셋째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일곱 명이 마찬가지로 뒤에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나중에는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 여자는 부활 때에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됩니까? 일곱 명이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시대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오. 그러나 저 시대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부활에 참여할 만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소. 이제 더는 죽을 수도 없으니 말이요. 그들은 천사와 같소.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요. 부활의 아들, 딸들이니 말이요.
그리고 죽은 사람들이 일으킴받아 살아난다는 것을 모세도 가시나무 덤불 이야기에서 알려주었소. 거기서 모세는 주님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소. 그러니까 하나님은 죽은 사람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께는 모두가 살아있으니 말이요. 율법학자들 가운데 몇 명이 대답했다. 선생님, 잘 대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더는 예수님께 아무것도 따지고 들 엄두를 내지 못했다. 예수님이 그들한테 말씀하셨다. 사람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소? 다윗 자신이 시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말이요. 주 하나님이 내 주님에게 말씀하셨다. 앉아 있어라, 내 오른쪽에. 내가 그대의 원수들을 그대의 발 받침대로 삼을 때까지. 그러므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렇다면 어떻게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소? 모든 백성이 듣고 있을 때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을 주의하세요. 그들이 바라는 일은 기다란 예복을 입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들이 좋아하는 일은 장터에서 인사받는 것과 회당에서 귀빈석에 앉는 것과 잔치집에서 으뜸 가는 자리에 기대 앉는 것입니다. 그들은 남편 여인 여자들의 집 재산을 집어삼키고 거칠애로 길게 기도합니다. 이 사람들은 더 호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